안녕하세요. 공모전 당선작 시를 읽어주는 시인 장병길입니다. 오늘 감상할 시의 포인트는 자신의 마음을 왜 물컹한 두부로 비유하였는지 유심히 보시길 바랍니다. 두부를 말하다 피귀자. 순종적인 나는 뼈가 없어 칼도 두렵지 않죠. 상처를 잊는 법을 알고 있어 어떤 비명도 지르지 않죠. 자존심의 각에 따라 모서리가 생겨나도 심장만큼은 물컹하죠. 바깥에서 바라본 중심은 아득하지만 굳이 나를 고집하려 하지 않아서 들러리와 어울려 맛을 내죠. 바스러진 꽃 스미고 뭉쳐 몽글몽글해진 하얀 살갗, 비로소 당신 살과 피가 되고 싶죠. 뜨겁게 쥐어짜인 기억마저 노래하는 칼날에 잘려지죠. 토막처지는 내 삶의 어설픈 구간은 맷돌의 어처구니를 돌린 당신의 방식이죠.
저의 관점입니다. 첫째, 화자의 존재를 대변하는 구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구절이죠. 순종적인 나, 이렇게 시작했죠. 상처를 잊는 법을 알고 있어. 그 다음 문장, 굳이 나를 고집하려 하지 않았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구절, 당신의 방식이죠. 이렇게 시를 전개하였습니다. 시가 좀 짧습니다. 두 번째, 한 여자의 일생을 대변하는 문체를 보겠습니다. 문체입니다. 칼도 두렵지 않죠. 비명도 지르지 않죠. 살과 피가 되고 싶죠. 세 번째, 제가 배우고 싶은 시어입니다. 자존심의 각에 따라 모서리가 생겨나도, 즉 언짢은 일이겠죠. 감정에 거슬리는 일, 뜨겁게 쥐어짜인 기억마저 노래하는 칼날에 잘려지죠. 뜨겁게 쥐어짜인 기억은 상대편에게 받은 시린 기억이죠. 그것도 노래하는 상대방에 의해 잘려진다. 토막 쳐지는 내 삶의 어설픈 구간은, 저는 이 구절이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토막 쳐지는 내 삶의 어설픈 구간은 당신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그 말이겠죠. 여러분, 오늘 감상한 시는 어떠하셨습니까? 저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한 여자의 고백으로 보았습니다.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피귀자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영상 아래 알림 설정을 하시면 제가 영상을 올릴 때 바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저의 다섯 번째 시집 우리 따개비처럼 살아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